안녕하세요. 김광삼의 찐콕TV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어제 결국 정점식 정책위의장, 정점식 의원이 결국 사퇴를 했어요. 그런데 그 과정이 아이고 굉장히 지저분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본인이 삼선 의원 아니에요? 그러면 당의 생리 잘 알죠. 새로운 당대표 뽑혔다고 하면 당연히 사퇴하는 게 맞는데 거기서 이제 꼼지락거리다가 결국 물러났어요. 제가 방송에서도 여러 번 얘기했죠. 결국 물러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런 식으로 하는 것은 모양새도 좋지 않다. 굉장히 이제 구차하게 보인다는 거죠. 그런데 그만두면서까지 당대표가 정책위의장에 대해서는 면직권이 없다, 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참 너무 구차하고 좀 찌질하다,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정점식 사태를 계기로 과연 친윤의 흑심이 무엇이냐, 이런 것들이 저는 어느 정도 드러났고, 대통령실도 마찬가지죠. 결국 정점식 의원을 계속 최고위에 남겨두려고 했던 이유가 뭐냐, 이것은 제가 볼 때는 좀 분명해졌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지만 이제 최고위 자체는 한동훈 대표가 그립감을 가지고 이제 장악할 수 있는 여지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앞으로는 이런 논란도 아예 생기지 않게 과감하게 제가 볼 때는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당대표 리더십을 발휘해야 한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라고 사실은 민심과 당심이 63%를 뽑아준 거예요. 그리고 더 이상 친윤이랄지 대통령실이 한동훈 대표의 발목이랄지 뒷다리 잡으면 안 돼요. 잡는다고 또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준석 대표가 오랜만에 옳은 얘기 한번 했더라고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된다. 한동훈 대표는. 원래 대표는 그러라고 뽑아준 거다. 구시령되면 밟고 지나가라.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까지 저도 이준석 대표도 많은 비판을 했었는데 이 얘기는 저하고 생각이 같은 것 같습니다. 이제 최고위 장악을 했잖아요. 그러면 민심을 이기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지만 한동훈 대표는 민심을 얻었고 앞으로도 민심, 국민이 보는 눈높이와 국민의 시각을 가지고 자기가 생각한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나가야 한다고 봅니다. 그래야지 그게 국민의힘의 살 길이고 본인이 국민으로부터 아주 광범위하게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길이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이번 정점식 논란을 계기로, 사태를 계기로 해서 이제 한동훈 시대가 왔다. 그러면 한동훈의 어떤 리더십을 보여줘야 하고, 최상민 특검도 마찬가지고요. 여러 가지 현안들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서도 한동훈 색깔을 보여줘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만이 한동훈 대표가 대선도 갈 수 있고 대통령도 살고 국민의힘도 사는 그런 길이 될 겁니다.